유튜브나 이메일로 질문들을 굉장히 많이 받고 있어요. 크롤링 문의도 오고 질문을 하는데 데이터로 보내라고 하니까 보내신 거고요. 뭐 브이비에이도 올려주시고 등등 이렇게 여러 가지 많이 질문을 해주십니다. 그래서 이렇게 소스 코드를 저한테 보내시면은 제가 카피를 해가지고 봐서 답변을 드리곤 합니다. 여기다가 뭐 제가 이렇게 해가지고 실행을 해서 어디가 문제인지 알려드리고, 하지만 이게 답변을 매번 못 드릴 때도 있고요. 저는 그 개발자고요. 돈 받고 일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뭐 삼십 분에 십만 원, 한 시간에 십오만 원 돈을 받고 있습니다. 그냥 이렇게 바로 질문을 하시면 제가 답, 쉬운 거는 그냥 제 답변을 달아드리면 되는데, 만약에 뭐 내용이 좀 제가 프로그램 실행해가지고 뭐 디버깅을 해야 된다거나 뭐 그런 경우에는 제가 답변을 좀 아, 해드리기가 어려운 상황이에요. 그리고 여기도 여기 댓글에도 딱 달아주시는 분들 여러 가지 질문을 많이 달아주시죠. 그래서 제가 답변을 드릴 때도 있고 안 드릴 때도 있는데 안 드릴 때가 좀 많고요. 그래서 저는 좀 질문에 대해서 답변을 좀 드리고 싶다는 마음에 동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이게 질문을 하시는 분들은 많은데 제가 답변을 못 드리는 이유는 그 소스 코드를 제가 실행하기까지가 시간이 너무 오래 걸립니다. 그 한, 그 소스 코드를 받아서 제가 뭐 PyCharm을 켜가지고 PyCharm에다가 이렇게 뭐 하나 생성해가지고 여기 new Python 파일 뭐 공오 question 투 뭐 이런 식으로 제가 하나 생성해서 이렇게 붙여넣기 하고 또 뭐 이렇게 실행해가지고 <clears throat> 또 뭐 이런 에러들이 이렇게 나고 있어요. 이렇게 나는데 어디서 나는지도 제가 좀 찾아드려야 되고 뭐 그런 문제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소스 코드까지 보내주시면 제가 좀 답변을 그래도 많이 드리는 편이에요. 소스 코드까지 보내주시면. 근데 소스 코드를 어, 이렇게 보내주셔도 그게 소스 코드가 너무 길거나 아니면 뭐 질문이 많거나 이런 경우에 또 제가 막 수정을 하잖아요. 그래서 어디를 막 이렇게 수정을 했어요. 제가 뭐 디버깅 해가지고 막 수정을 합니다. 그래서 뭐 어떤 줄에 이렇게 주석을 하나 치거나 아니면 뭐 어떤 function을 사용해야 되는데 다른 function을 사용하셔가지고 그냥 소스 코드를 막 이렇게 수정한 경우에, 그럼 또 이걸 이렇게 복사해, 복사해가지고 제가 이메일에 뭐 답장 뭐 이런 이런 어디를 고쳐놨습니다. 뭐 그 부분을 참조를 해주세요. 어디 어디를 고쳤습니다. 참조. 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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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셨는데 이렇게 하셔야 됩니다.
뭐 이런 식으로 그 그러니까 이런 어떤 메시지들이 오고 가는 과정에서 커뮤니케이션 비용이 상당히 커요. 그래서 답변을 못 드리고 있습니다. 어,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 질문하는 법을 좀 알, 제가 알려드릴게요. 그렇게 해주시면 제가 최대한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어떻게 하시냐면요. git에다가 올려주시면 돼요. 네, 올리고 git 주소 요거를 알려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지금부터 그 git에 올리는 방법을 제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일단은 git을 설치를 하셔야 돼요. 구글에다가 git scm 이렇게 git 에스씨엠이라고 검색하시면 뭐 여기 들어가시면 다운로드를 받을 수가 있어요. 여기서 뭐 다운로드 맥용이든 윈도우용이든 그냥 다운받으시면 됩니다. 그럼 이게 뭐 한 몇십 메가 될 거예요. 그래서 걔를 실행을 하면은 뭐 그냥 윈도우 같은 경우는 next next 누르시면은 그냥 설치가 됩니다. 그래서 설치된 거를 어디서 확인을 하냐면 그 실행 윈도우 R 있죠? 윈도우 윈도우 같은 경우 윈도우 플러스 R 누르시면 실행창이 떠요. 여기다가 씨엠디를 입력하시면 하고 엔터. 그러면 요런 터미널 요 까만 화면이 이렇게 뜹니다. 이렇게. 그래서 모식이 나오고요. 그 다음에 뭐 맥 같은 경우는 그 터미널 거-, 여시면 돼요. 여기 검색하는 거 있죠? 여기다가 터미널. 예. 하면은 뭐 이렇게 하얀색으로 나올 수도 있고 까만색으로 나올 수도 있어요. 여기다가 이렇게 실행을 하시면 되고요. 여기다가 뭐 git라고 이렇게 치시면 git이 잘 설치가 돼 있으면 이런 것들이 나옵니다. 어떻게 써야 되는지 이런 것들이 쭉쭉 나옵니다. 자, 그래서 여기다가 뭐 dir 명령어, 이제 윈도우 기준으로는요. 윈도우는 dir이에요. 그리고 어, 맥은 뭐 ls 또는 ll 이 둘 중에 하나를 쓰시면 돼요. ls 또는 ll. 아이고. 네. 그러면 지금 현재 디렉토리에 뭐가 있는지를 알 수가 있어요. 자, 그래서 여기를 보시면 ls 혹은 뭐 ll 이렇게 하시면 되고요. 음, 그래서 여기다가 뭐 cd 띄고 이렇게 역슬래시, backslash나 아마 슬래시, 네, cd 띄고 슬래시, cd 띄고 슬래시 이렇게 하면은 root로 갑니다. 이게 root로. 그래서 윈도우는 윈도우는 이렇게 cd 띄고 root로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맥 같은 경우는 cd 띄고 이 물결, 이거는 맥입니다.
cd 저는 맥이니까 이렇게. 그 다음에 mkdir 어, question question 이렇게 하면은 question 일이라는 그 디렉토리가 생겨요. 아, ls. 그래서 mkdir question 일 아니면 뭐 question 이 번 뭐 그냥 이런 식으로 하셔도 되고요. ls. 아이고. 자, 그럼 여기 question 일이라는 디렉토리가 생겼죠. 거의 여기다가 뭐 cd 띄고 뭐 quest question 일 cd 띄고 que 하고 탭을 누르시면 자동 완성이 됩니다. 탭키. 자, 엔터. 그럼 여기 question 일으로 들어왔죠. ls. 자, 실제로 이게 그 뭐 탐색기에서 하셔도 돼요. 이렇게 새 폴더 생성하는 건데 여기가 이제 그 맥 같은 경우는 root고 윈도우 같은 경우는 C 드라이브예요. 그럼 여기 지금 question 일이라고 이렇게 생겼죠. 그래서 지금까지 썼던 명령어가 이렇게 디렉토리 만드는 명령어고요. 여기서 오른쪽 클릭해가지고 새 폴더, 윈도우도 똑같죠? question. 자, 이렇게 question 이, 일, 이 이렇게 할 수가 있어요. 근데 이 command 씨엘아이로 한 거는 그러니까 git, 어, git으로 initialize 하기 위해서는 이 씨엘아이로 일단 하는 게 좀 가장 간편한 방법이거든요. 그 클라이언트 프로그램도 있는데 그러면 또 그 클라이언트 프로그램으로 설명을 해야 되니까 몇 가지 명령어만 치면 됩니다. 요 씨엘아이로 하시면요. 이 까만 화면이 좀 거부감이 있으신 분들이 많은데 음, 어쨌든 요거 요 몇 단계만 하시면 제가 그래도 그 자문료를 받고 있지 않습니까? 근데 자문을 제가 해드리지 않습니까? 그 git으로 이 repository 주소를 주시면 제가 그걸 봐드릴 텐데, 자, 그런 이득이 있으니까요. 여러분들 한번 질문하실 분들은 요걸 잘 따라 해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지금 git이 설치가 된 상태예요. 이렇게 git 했을 때 이런 명령어가 나온다는 거죠. 그래서 여기 이 디렉토리 들어가 가지고 내가 그 만들 소스 코드 파일을 여기다가 집어 넣어야 되는데요. 어, 보통 그러니까 제 강의를 보시는 분들은 요 PyCharm을 많이 사용을 하실 거예요. 그래서 파일 close project, 어, 파일에서 close project. 자, 이렇게 하시면 이런 화면이 나오죠. 그래서 여기 오픈을 이렇게 누르면 됩니다. 오픈 해가지고 아까 question 일이 있죠. 여기 오픈. 그러면 이렇게 PyCharm에서 question 일이라고 열려요. 그럼 여기다가 new 그다음에 파이썬 파일 그래서 뭐 공일 question question crawl.
자, 이렇게 하나 파일을 만들어 주시고요. 그 다음에 여기에다가 어, 여러분들이 작성하신 소스 코드를 집어 넣으셔도 됩니다. 자, 여기 이렇게 이메일로 주셨는데요. 자, 이렇게. 자, 아무튼 이렇게 하면은 이렇게 점 py라고 돼 있죠. 이게 파이썬 파일인데 뭐 다른 파일도 마찬가지입니다. 에이치티엠엘이면 점 에이치티엠엘이겠고 등등등이겠죠. 자, 그러면 지금 여기 이렇게 붙여넣기가 됐어요. 그러면 요거를 git에다가 올려야 되잖아요. git에다가 한번 올리기 위해선 ls. 자, 이렇게 하면 여기 공일 question crawl 점 py 이렇게 생겼죠. 그래서 cat cat 공일 이렇게 하면 내용이 이렇게 나와요. 윈도우는 아마 타입인가 공일 뭐, 네. 윈도우는 뭐 다른 명령어가 있을 텐데 cat나 어쨌든 윈도우는 요거 텍스트 파일이나 뭐 이런 Notepad 같은 거를 열 수 있으니까요. 자, 이렇게 데이터가 이렇게 쭉 들어와 있는 거죠. 자, 그럼 얘를 git 어, repository로 initialize를 해볼게요. git init 여기다가 git하고 init. 자, 이렇게 하시면 git 저장소를 다시 초기화했습니다. 이렇게 나오죠. 자, 그 다음에 git repository를 만들어야 돼요. 여기다가 github, 이 아이디가 없으면 뭐 하나 만들어 주시면 됩니다. 무료예요. 그래서 만드시고 로그인을 하시면 뭐 overview, repositories 등등 뭐 이런 것들이 나옵니다. 그래서 여기 repositories로 가셔가지고 여기 오른쪽에 new를 누르시면 돼요. 그 다음 repository name question, 만약에 뭐 파이썬이다. 이 파이썬 question이다. 그럼 파이썬 question 뭐 이런 식으로 해서 create repository 이거를 이렇게 하시면 repository가 이렇게 만들어지죠. 그럼 이게 repository 주소예요. 에이치티티피로 시작하고 이게 repository 주소고요. 그 다음에 이게 그 git 명령어인데요. 우리 요거대로 이렇게 치시면 되는데 여기 readme나 이런 거는 안 하셔도 되고요. 어, 자, 이제는 요, 요거를 한번 추가해 볼게요. Git remote. 그러니까 그 remote 인터넷에 있는 git repository 이 주소를 그 local에다 추가를 해줘야 돼요. 그래서 이거 카피해 가지고 여기다 이렇게 붙여넣기 하고 엔터를 칩니다. 그러면 이제 git remote 여기 방금 전에 만든 python question 원이라는 이 repository가 이 question 원이라는 디렉토리하고 연결이 된 상태예요. 자, 그 다음에 git 어, add 아, dir 한번 해볼까요? ls.
자, 요 파일 이름 있죠? 요 파일을 또 local에다 추가를 해줘야 되는데요. 음, git add 공일 이렇게 엔터 이렇게 치시면 됩니다. 그럼 git status 하면 이렇게 commit할 변경사항 나오고 요 새 파일이라고 나와요. 그럼 여기다 git commit 하고 마이너스 메시지, 그 다음에 따옴표 치고 뭐 first commit. 자, 이렇게 하시면 이렇게 one file changed고 뭐 이런 식으로 이런 명령어가 나오죠. git status 이렇게 하시면 뭐 이렇게 그 새 파일 여기 없어지고 지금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local에 그 commit이 된 상태예요. 이게 commit이라는 게 그냥 저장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어, git push 마이너스 u origin origin master. 자, 이렇게 엔터 치시면 이렇게 올라갑니다. 근데 아마 이거를 어, 맨 처음에 맨 처음에 하면 아이디랑 패스워드를 물어볼 수 있어요. git의 아이디랑 패스워드를 물어볼 수 있거든요. 음, 그럴 때는 어, 아이디랑 패스워드 입력하고 엔터 쳐주시면은 이렇게 이런 화면이 나옵니다. 자, 이렇게 해서 git으로 올라가면 아까 만든 repository 있죠? 여기 repositories에 question 원, python question 원. 자, 그럼 여기 이렇게 파일이 하나 올라와 있죠? question 공일 question underbar crawl. 자, 그럼 이렇게 소스 코드가 쭉 들어 있어요. 그래서 이 주소를 저한테 보내시면 됩니다. 아이고. 자, 이 주소를 카피해 가지고 편지 쓰기, 그 다음에 저한테 그래서 뭐 질문 뭐 뭐 crawl 어, crawling 하는데 질문이 있습니다. 어떤 부분에서 막혔고요. 어, 어떤 에러가 납니다. 뭐 이제 이런 것들 만들려 아, 맨 만들려고 하는 코드는 어떤 겁니다. 음. 그래서 이런 내용을 써주시고 그 다음에 여기다가 git 주소는 아래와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딱 보내기를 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제 제가 뭐 이렇게 질문을 받았죠. 근데 어디가 어떤 거 만드시려고 하고 그 다음에 어디서 막혔는지 어떤 에러가 났는지를 제가 이런 걸 이메일로 알 수가 있어요. 그 다음에 여기 git에 들어가 가지고 뭐 소스 코드를 보겠죠. 여기 어떤 소스 코드에 어떤 내용에서 에러가 났다. 그럼 제가 이거를 받아서 볼 수가 있어요. 바로 여기 주소를 카피해서 cd 아 자, 여기다가 git clone 이거 주소 붙여넣기 이렇게 하면은 바로 받아줘요. 그래서 python question 일 번, 그럼 여기 이 파일이 바로 들어와 있죠. 그럼 제가 그냥 열고 돌리기만 하면 돼요. file open git git의 파이썬에 python question open. 자, 이렇게 하면은 아까 그 질문하셨던 그 파일이 바로 받아지죠. 그래서 제가 그냥 바로 실행을 하면 됩니다. 이렇게. 이렇게 하면은 뭐 무슨 에러가 나고 어디서 났는지 이런 거를 제가 바로 받아볼 수 있기 때문에 제가 바로 고쳐드릴 수가 있어요. 어? 에러가 어디서 나네? 그러면 만약에 뭐 이런 데서 에러가 났다. 어디에 에러가 났어요. 그래서 뭐 에러를 를 수정합니다. 자, 그러면 제가 이거를 바로 그러니까 이메일로 보내드릴 필요가 없이 바로 여기다 올려드릴 수가 있어요. 여러분의 그 repository에다가 여기다가 뭐 에러 어느 어느 부분에 무슨 에러를 수정했습니다. 이게 문제야. 그냥 제가 이렇게 해서 보내드리면 돼요. 여기다가 이제 제가 뭘 수정했다고 치고요. 그 다음에 commit. 그 다음에 얘를 제가 올리면 뭐 이렇게 올리면 바로 여기에 반영이 됩니다. 아까 보시면 여기 제가 이렇게 수정한 부분 이게 여기에 바로 이렇게 반영이 됐죠. 그래서 제가 이메일을 따로 뭐 noti를 드릴 수는 있죠. 뭐 깃에 올렸습니다. 뭐 git을 확인해 보세요. 이런 식으로 noti를 드릴 수도 있고 혹은 이걸 제가 이 repository를 그 pull request라고 해서 어 뭐 그런 걸 할 수도 있어요. 이렇게 pull request 만들어 가지고 어떤 부분을 수정했으니까 그 부분을 확인해 봐라 하고 이렇게 보내드릴 수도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좀 더 제가 어 적은 시간을 드리고도 어 좀 더 그 문제를 직접적으로 풀어 드릴 수가 있어요. 깃에 올려주시면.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꼭 질문을 하실 때는 어 깃에다가 질문을 어 깃에 소스 코드를 올리신 다음에 질문을 해주셨으면 제가 최대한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